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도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밥도 열심히 먹고 잠도 잘 자고 열심히 열심히 잘 놀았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했죠? 잘했어요, 잘했어. 그럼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외쳐볼게요. 손을 하늘로 들고요. 잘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는 거예요. 시작! 하나님 사랑해요. 잘했어요, 친구들. 그 손을 그대로 모아보세요. 눈도 꼭 감아보세요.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아름답고 예쁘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잘했어요. 이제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허리에 손. 그래요. 자, 하나, 둘. 나오는 찬양에 맞춰서 하나님을 신나게 찬양해 보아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예수님은 그리스도, 병든 자도 고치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사람들을 변화시킨 말씀 파워. 성경을 펼치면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면 사랑이 쏟아져요. 성경을 펼치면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면 사랑이 쏟아져요. 예수님을 싫어했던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바울로, 믿는 사람 핍박했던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로. 말씀 파워. 성경을 펼치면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면 사랑이 쏟아져요. 성경을 펼치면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면 사랑이 쏟아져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예수님은 그리스도, 병든 자도 고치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사람들을 변화시킨 말씀 파워.
친구들 잘했어요. 찬양하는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이제 우리 뭐 하면 좋을까? 뭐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입으로 따라 읽도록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성경책 가져올게요. 오늘 말씀은요, 마태복음 9장 35절의 말씀이에요. 잘 듣고 같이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마태복음 9장 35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이제부터 전도사님이 예수님의 이야기 그리고 오늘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여기 누가 계신가요? 누구라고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요, 전도사님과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신대요. 그래서 언제나 우리들을 만나시려고 찾아다니신대요. 오늘 말씀에서도요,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려고 찾아다니셨어요. 자, 여기 보세요. 예수님께서는요, 산도 넘으시고 바다도 건너시고 사막도 지나다니시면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셨어요. 먼저 이렇게 산을 넘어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예수님께서 산을 넘으셔서 사람들을 만나러 오셨어요. 사람들을 만나신 예수님께서는요, 천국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친구들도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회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의 이야기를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셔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셔야 합니다. 사람들, 저의 이야기를 잘 듣고 꼭 기억하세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고 난 뒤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요, 다 아멘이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아멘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멘. 조금 작아요. 다시 한번 더 큰 소리로 하나, 둘, 셋, 아멘. 잘했어요. 그런데 이때였어요. 저기서 눈이 안 보이는 아저씨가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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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앞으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이렇게 예수님 앞으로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예수님, 저는 눈이 안 보입니다. 제가 다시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는요, 눈이 안 보이시는 아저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눈이 안 보이시는군요. 그렇다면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저를 믿겠습니까? 예수님, 아멘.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아픈 사람의 눈을 만져 주셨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저씨 눈이요, 동그랗게 떠졌어요. 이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여기 아저씨는요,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예수님 믿으니까 볼 수 있어요? 있어요. 맞아요. 예수님 믿으면요, 이렇게 볼 수 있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해볼까요? 손을 모으고 하나, 둘, 셋. 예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친구들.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또 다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실 거예요. 맞아요. 산을 넘으셔서 예수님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셨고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다시 볼 수 있도록 고쳐주셨어요. 자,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짜잔, 배를 타고요, 바다를 건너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러 가시는 거예요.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친구들, 예수님께서 또 다른 마을로 오셨어요. 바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오셨지요. 이제부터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전하시는지 함께 잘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사랑하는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왔습니다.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전할 건데 잘 들어보도록 하세요. 네, 예수님. 네, 예수님 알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째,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이제 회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믿으셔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명령을 잘 듣고 기억하고 지키셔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알고 꼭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잘 알겠나요? 아멘. 예수님, 잘 알겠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첫째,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회개해야 한대요. 그리고 복음을 믿어야 한대요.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지켜야 한대요. 셋째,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알아야 한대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라고 해야 되죠? 힌트, 아멘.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 맞아요. 큰 소리로 아멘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면은 큰 소리로 아멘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멘. 잘하셨습니다. 이때였어요. 저기 어떤 아주머니가 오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아주머니예요. 여러분, 아주머니 입에 뭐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맞아요. 뭔가가 씌워져 있어요. 그리고 X라고 돼 있어요. 알고 보니까 이 아주머니는요, 말을 하지 못한대요. 말을 할 수가 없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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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수님께서 이 아주머니를 어떻게 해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아주머니를 도와주셨어요. 잘 보세요. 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는 이제 말을 할 수 있다. 이제부터 말을 할지어다. 그랬더니요, 여기 있던 이것이 떨어져 나갔어요. 그리고 아주머니는요, 이제부터 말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어요. 가장 처음으로 한 말이 무엇이었을까요? 네, 맞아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따라해 볼까요? 손을 모으고 하나 둘 셋 하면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예수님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친구들. 언제나 예수님께 감사하도록 하세요. 이제 예수님은요, 또 다른 곳으로 가신대요. 저기 사막을 건너서 가신대요. 우리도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배를 타고 마을로 가셔서 말하지 못하는 아주머니를 고쳐주셨죠. 자, 이제는요, 이렇게 사막을 지나가세요. 사막을 지나가셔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천국 복음의 이야기도 전하시고 사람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우리 여기 예수님 보이시죠? 예수님께서 뜨거운, 아주 아주 뜨거운 사막을요 지나서 오셨어요. 왜 오셨을까? 맞아요. 여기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 최고죠? 예수님 최고. 맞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마을에 오셔서 어떤 말씀을 전하셨을까? 아는 친구 있어요? 뭐라고요? 네, 맞아요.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해서 저기 사막을 건너서 왔어요. 이제부터 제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전하도록 할 테니 잘 들어보세요. 첫째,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여러분 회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꼭 믿으셔야 해요. 둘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신 그 계명을 잘 듣고 기억하고 지키셔야 해요. 셋째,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제 말을 잊지 말도록 하세요. 네, 예수님 알겠습니다. 저도요, 알겠습니다, 예수님. 아멘, 아멘. 친구들, 예수님께서는요, 마을을 다니실 때마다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사람들은 그것을 잘 들었고 아멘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때였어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누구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을까? 맞아요. 여기 있는 소녀, 소년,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이들은 밥을 먹지 못했어요. 이 사실을 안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물고기와 떡을 가지시고 손을 얹으시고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손을 얹으시고 기도를 하셨답니다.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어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물고기와 떡을 나누어 주셨어요. 처음에는 분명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었는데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나누어 주고 있어요. 여기도 주시고 여기도 주시고 또 여기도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친구들에게도 주고요. 여기 있는 이 친구에게도 주셨어요. <gasps> 여러분, 주고도 아직 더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마을에 있는 모든 집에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또는 2개씩 또 이렇게 해서 다 나누어 주셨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아픈 사람도 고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배고픈 사람들에게도요, 맛있는 음식을 주셨답니다. 우리 예수님 최고예요, 최고예요? 맞아요, 최고예요. 그러면 전도사님처럼 손을 들어보세요. 최고, 최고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면 예수님 최고예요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최고예요. 다시 한 번 더 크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최고예요. 잘했어요, 친구들. 친구들, 최고이신 예수님께서 전도사님과 친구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하라고 하신 일이 있어요. 뭘 하라고 하셨을까? 아시나요? 모르겠어요? 전도사님이 가르쳐 줄게요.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야 해요. 일어나야 해요. 일어나세요. 맞아요. 잘했어요. 자, 이제 손을 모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손을 모아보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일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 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말하는 걸 듣고 따라하는 거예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잘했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손을 앞으로 내밀고 따라해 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아픈 곳은 나을지어다. 잘했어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집이 평안할지어다. 잘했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요, 전도사님과 여러분에게 다른 사람을 만나라고 하셨어요. 만나서 우리가 조금 전에 했던 말, 바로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예수님 믿으세요. 그리고 아픈 사람이 있으면 아픈 사람을 향해서 손을 내밀고 예수님 이름으로 나을지어다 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는 모든 곳에 친구의 집이나 아니면 밥 먹으러 가는 식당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가게에 가더라도 속으로 아니면 입으로 이곳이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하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나요? 전도사님과 친구들 이걸 잘해야 돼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 꼭 하도록 해요. 자, 이제 선 그대로 손을 모아보세요. 눈도 꼭 감아보세요. 전도사님이 기도할 테니 잘 듣고 마지막에는 아멘을 크게 해보는 거예요. 자, 눈 감고 장난치지 말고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께서는요, 산을 넘어 사랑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셨고, 바다를 건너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셨고, 사막을 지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도 찾아오셨어요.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잘 듣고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람들을 만나서 천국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 믿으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아픈 사람들을 보면 그들을 위해서 꼭 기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곳, 밟는 그 모든 땅에 평안할 수 있도록 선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게 도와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자, 다 함께 안녕.